김규현 사장님, 20대 국회의원이었죠? 새누리당 소속.
네.
22년 대선 당시에 윤석열 후보 지지하셨죠?
네.
기사가 명단에 떴어요.
네. 네.
대선 후인 23년 신천지 행사 참석해서 축하 동영상 보냈었죠? 여기 보면 신천지 10만 수료식이 바다가 갈라지는 기적보다 더 엄청난 기적이라며, 이게 무슨 얘기냐면 모세 기적보다 더한 기적을 행하신 게 신천지란 얘기예요. 이런 신천지에 대한 찬양 이후에 석탄공사 사장으로 임명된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일교와는 무슨 관계예요? 여기서는 또 뭐라 그랬냐면 문선명 총재가 고르바초프를 공산주의 사상을 버리게 만들었다 주장해요.
거기서 설명받은 책자를 보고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통일교의 설명을 그대로 인용했다는 얘기죠. 폐광 일용제 실시했었죠. 그때 하단에 저 사진 보면은 일용제 하단에 소금포대가 있어요. 사장 집무실 앞에다 옮겨서 설치한 적 있죠.
아, 이거 저기 우리 식당에 갖다 주기 위해서 갖다 놓은 겁니다.
아이고, 석유포대를 사장실 출입문에 배치했는지 우리가 물었더니 그런 적 없다 이렇게 답변을 해왔어요. 근데 이런 사진이 있어요. 이 사진이 거짓말합니까?
아니,